하루 평균 2만 3천여 명의 시민들이 오가는 중앙역 역세권입니다. 향후 신안산선과 수인선, 안산선 등이 개통될 경우 이곳의 상권이 붕괴될 수 있다는 주장이 안산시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이들 전철이 개통될 경우 인구 유입보다는 서울과 인천, 광명, 수원 등으로 안산의 소비 인구가 빠져나갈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중앙 역세권을 시작으로 가까워 위치해 있는 안산은 경기도 31개 안산시가 인근 도시와의 경쟁에 뒤늦게 대처한다면 경제 수요나 인력이 타 도시로 유출되는 빨대 효과로 인하여 안산시는 단순히 잠만 자는 베드타운으로 전락하고 안산의 지역 경제와 상권이 크게 위축될 우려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때문에 중앙동 상권과 신구도시를 연결하는 복합적인 역세권 개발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또 이곳을 대형 복합문화공간으로 개발할 경우 대규모 개발 자금과 오랜 기간이 요구되는 만큼 민자 유치를 통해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대해 안산시는 중앙역세권을 안산시 상권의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저가를 시장의 최우선 경유차 배출가스로 인한 수시로 단속. 중앙역 개발에 대하여는 금년 8월 민간 투자 사업으로 착공 예정인 신안산선 복선전철 환승역사와 연계하여서 우리시 코레일 사업 시행자와 협의체를 구성하여 복합 역사로 레노베이션 할 계획입니다.
또 오는 9월 중앙역 광역환승센터 구축을 위한 기본계획 용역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산시는 현재 경기도로부터 중앙역세권 지역을 포함한 안산시 도시재생 전략계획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